북한 정권의 심각한 인권 유린에 대해 국제법적 책임 추궁을 연구해왔던 한국계 미국 학자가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를 맡게 됐습니다. 국제사회의 반인도적 범죄 등에 대한 책임 추궁 등을 담당할 예정이어서 북한 인권 문제에도 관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이 19일 한국계 미국인인 모리스 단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 지명자에 대한 인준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4월에 지명한 단 대사는 국제법 학자이면서도 북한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뷰한 거야. 하고 굉장히 많이 했고
북 일리노이 대학 법대 교수로 있으면서 북한 국제법과 이중위기란 제목의 책을 집필하는 등 북한 문제 해결에 큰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전체 세계 역사에 미국밖에 이런
이 대학은 법대 홈페이지에서 단 교수보다 북한에 관해 더 많은 법적 검토글을 쓴 학자가 없다며 이 때문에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와 국제형사재판소 검찰 등의 주목을 받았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제형사사법대사는 국무부 장관 등 미국 고위 관리들에게 전 세계 전쟁 범죄와 반인도 범죄, 학살과 연계된 민주주의 인권 문제 대응에 관해 정책 조언을 수행하고 인권 범죄자에 대한 책임 추궁에도 관여합니다.
전체 세계 역사에 미국밖에 이런 자리가 없습니다. 하고 이 자리는 제일 큰, 제일 심각한 범죄들 어드레스 하는 거예요. 그래서 military tool, legal tool, diplomatic tool, economic tool, intelligence tools 가지고 이런 큰 범죄들 어드레스 하는 거예요.
이런 역할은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와 유엔 총회 북한인권결의안이 촉구하는 북한 내 반인도적 범죄 가해자들에 대한 책임 추궁과도 직결돼 주목됩니다. 유엔 총회가 지난 18일 채택한 북한인권결의안은 북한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도록 유엔 안보리에 거듭 권고하고 있습니다.
인권 문제를 무시하는 게 해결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인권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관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 인권 문제를 없애는 것이 굉장히 큰 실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단 대사는 인준 전 언론 인터뷰에서 국제형사사법대사 직책을 통해 북한 등 전 세계 심각한 범죄 대응에 정의를 추구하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